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여러분하고 삼성전자와 관련된 아주 뜨끈뜨끈한 얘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만큼 오늘의 주가 역시 삼성전자 요즘 그래도 찔끔찔끔이지만 기분 좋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자, 멋지게 한번 시작해야 될 말이 있죠. 자, 그간에 뭐 D램, 메모리에 뭐 겨울이 온다, 뭐 온갖 잡 얘기가 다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삼성전자 여러분, 이제 D램의 봄이 오고 있습니다. 자, 세계 최초로 드디어 DDR5 양산을 시작했죠. 자, 거기에 더해서 제가 하나 더 여러분한테 핵심적인 얘기 또 하나 더 있죠. 연평균 60%대 성장이 예상이 되는 폴더블, 물론 대박 쳤지만 폴더블 OLED죠. OLED. 자, 이거 역시 여러분 지금 연평균 60% 이상 성장을 할 예정인데 이거 역시 장난이 아닙니다. 자, 이 얘기까지 같이 바로 묶어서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지금 제가 바로 말씀드릴 게 DDR5인데 2013년부터 DDR4죠. DDR4를 계속해서 지금껏 쓰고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최근에 그 겨울이 온다의 한몫까지 하는 게 DDR4에서 DDR5로 바뀌는 시점이죠. 그것 때문이라도 뭐 반도체 메모리에 겨울이 온다 한 몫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여러분 어쩌죠? 2013년 출시된 DDR5가 이제 본격적으로 DDR5가 나오기 시작한다. 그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역시 여러분 삼성전자가 이 규모면에서도 메모리는 독보적인 1위지만 향후 여러분 더 커지지 않을까. 격차는 아마 역시 규모입니다. 규모. 가면 갈수록 아마 더 커질 것 같고 초격차 역시도 더 벌어질 것 같습니다. 그 얘기 뭐냐면 지금 삼성전자는 여러분 그 EUV죠. 극자외선 EUV 장비. 자, 지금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게 왼쪽에 보이는 게 EUV 장비입니다. 제가 전체 그림은 안 보이더라도 이렇다 보면 됩니다. 왼쪽에 무슨 자외선 같이 뭐 무슨 레이저처럼 팍팍팍 쏘는 거죠. 자, 이게 뭐냐면 기존에 쓰던 게 그 불화아르곤인데 이거보다 광원, 이 레이저처럼 비치는 게 14배가량 짧습니다. 짧은 만큼 더 미세한 회로를 그리는데 뭐 사실상 훨씬 더 적합하겠죠. 한마디로 회로 선폭이 얇아지는 만큼, 한마디로 이거 일전에 바이든 대통령이 들고 있었던 그 판때기 있죠. 동그랗게 생긴 거. 그게 선폭이 얇아지는 만큼 그 웨이퍼 안에 이 반도체 칩을 훨씬 더 많이 새겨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EUV 장비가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보면 됩니다. 물론 이거는 초미세 공정을 위해서 파운드리에도 엄청나게 중요하고, 물론 삼성전자는 기가 막히게 이 EUV 장비를 메모리, 특히나 D램에도 적용을 하고 있죠. 자, 이 장비 2천억 정도 하는데 이게 사실상 아마 이 삼성전자가 들고 있는 규모가 약 한 5, 6조 정도로 추정되고 있는데, 여기에 투자된 금액이 아마 2천억으로 환산을 하면 한 26대에서 한 28대 정도 알려져 있습니다. 아직 TSMC에 비하면 보유량은 뭐 솔직히 딸리죠, 아직까지는. 하지만 이재용 부회장이 지금 EUV 장비 생산한 ASML이죠. 네덜란드. 그 CEO하고 또 각별한 사이죠. 또 그만큼 삼성전자는 ASML에 주식 보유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투자된 금액도 있고, 그리고 뭐 EUV를 위해서 뭐 작년에 보면 ASML사로 직접 날아가서 직접 거기서 직접 그 관련 CEO도 만나고 나름 이 EUV 장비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데 여러분, 이 장비가 비싼 만큼 뭐 SK 하이닉스도 뭐 EUV 장비를 향후 뭐 들여놓겠지만, 그리고 마이크론이죠. 마이크론 역시도 결국에는 들여놔야 됩니다. 하지만 이 돈이 뭐 1, 2천만 원 하는 것도 아니고 엄청난 돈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게 대한 생산할 수 있는 뭐 나름의 기술이겠죠. 이거 역시 삼성전자가 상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EUV 장비로 해서 지금 DDR5를 양산을 본격적으로 했다는 그 얘기가 최근에 언론을 통해서 발표가 됐죠. 자, 그만큼 이거는 세계 최초고, 물론 뭐 그간에 뭐 몇몇 업체들이 지금 DDR5를 양산했다는 말은 있었지만, 뭐 사실상 EUV 공정으로 찍어내는 건 도저히 넘사벽입니다. 뭐 양산 규모와 수율에서 따라오질 못하죠. 자, 그만큼 삼성전자가 여기서 초격차를 유지하면서 향후에 이 D램 가격 하락분까지도 방어할 수 있다는 그 분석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한마디로 이제 본격적으로 D램의 봄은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뭐 삼성전자 혼자서 이 D램 DDR5를 양산을 한다는 게 혼자서 날뛰면 안 되죠. 물론 여러분 여기에는 인텔의 CPU죠. 사실상 인텔의 CPU를 DDR5와 함께 짝이 맞아야 되는데 자기네들이 CPU를 새롭게 선보이지 않으면 삼성전자 혼자서만 절대 안 됩니다. 하지만 그 인텔에서 지금 엘더레이크죠. 이게 CPU를 공식적으로 이제 발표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간은 계속해서 소문만 있었는데 최근에 외신을 통해서 나온 건데 이 성능 관련 그리고 뭐 제품 출시 관련 이러한 정보가 계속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지만 공식적인 출시하고 관련된 자료가 유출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대한 뭐 구체적인 건 뭐 지금 정확하게 공식 발표는 아니지만 이러한 외신 발표를 통해서 나온 게 날짜와 10월 27일 출시된다는 얘기와 그리고 공식적으로 지금 주문이나 이런 거 공개될 예정, 이런 날짜까지 뭐 구체적으로 나오는 거 보면 아마 이 공식적인 판매와 정보는 곧 공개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 거기와 맞물려서 뭐 삼성전자의 이 DDR5가 양산이 된다는 게 이걸 감안해서 분명히 인텔하고 물론 뭐 얘기가 되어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게 본격적인 삼성전자의 D램 봄을 알리는 그런 시그널로 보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여러분 지금 DDR이 본격적으로 내년부터 양산이 되고 DDR5죠. 그렇다면 이 단가 면에서도 상당히 짭짤합니다. 자, 그렇다면 도저히 여러분 누가 뭐 D램에 겨울이 온다, 이거는 너무 너무 성급한, 너무 나갔다, 이래 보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여러분 이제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고, 자, 여기와 더불어서 여러분 또 하나 터지는 게 있죠. 그게 뭐냐? 일전에 삼성전자의 폴더폰 지금 뭐 국내에서만 100만 대, 그리고 해외에서도 여기저기서 지금 뭐 반도체 칩이 부족해서 지금 애플도 마찬가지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스마트폰 출하는 하고 싶지만 사실상 칩이 모자라서 지금 뭐 수요는 폭발은 하고 있지만 못 맞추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와 더불어서 삼성전자는 물론 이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이 OLED, 물론 폴더폰 OLED죠. OLED. 자, 이게 향후 5년간 여러분 연 60%대 성장을 할 전망인데, 한마디로 뭐 제목부터 삼성은 조용히 웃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뭐 스마트폰 이 세트 이 하나만 뭐 팔아가지고 뭐 웃을 수도 있겠지만, 삼성전자는 뭐 안에 내부 핵심적인 칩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OLED 이것까지도 상당히 군침을 흘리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 이거 어떡합니까? 거의 뭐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왜냐? 지금 이 OLED 이 기술 자체가 그 중국의 몇몇 업체가 있죠. 뭐 BOE가 뭐 가장 대표적인데 얘네도 뭐 깔짝거리고 있지만 제가 뭐 어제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인텔의 보조금, 그리고 뭐 일본에서도 보조금, 중국은 뭐 보조금은 말 더 했죠. 자, 보조금을 그만큼 지원을 해주고 단가 싸움, 여기서 어느 정도 우위에 설 수 있을 만큼 보조금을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서 나가 떨어지면 그때부터 거의 뭐 승승장구하는 그런 구조인데, 중국이 장난이 아니죠. 이 보조금은 이 공산당 장난 아닙니다. 그런데 이 BOE마저도 뭐 보조금을 투여해 주겠죠. 하지만 기술력만큼은 아무리 보조금을 때려 넣는다 하더라도 당장 못 따라오는 거죠. BOE가 좀 걸리는 부분은 있지만 업계에서도 아직 한동안 삼성전자를 따라간다는 건 어렵다. 한동안 뭐 삼성전자의 이 독점력은 유지가 되지 않는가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일단 어제 날짜로 이 OLED 출하량 이게 나온 게 있는데, 시장조사업체 옴디아에서 나온 겁니다. 올해만 하더라도 1000만 개, 2025년에는 6600만 개, 엄청난 속도죠. 그러니까 뭐 거의 60%대 연평균 성장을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매출만 하더라도 이게 2025년만 되더라도 거의 10조대에 육박할 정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삼성전자는 스마트폰 잘 팔려 좋아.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칩, 하물며 뭐 AP는 뭐 향후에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AP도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스마트폰 폴더폰에 들어가는 OLED까지. 자, 삼성전자는 못하는 게 없어요. 못하는 게. 그리고 향후 2028년만 되더라도 <coughs> 아유, 제가 <coughs> 아침부터 너무 흥분을 해서 이게 기침이 다 나옵니다. 자, 2028년까지 출하량 약 1억 개 정도 돌파를 할 예정인데, 자, 스마트폰 10대 중에 거진 한 대꼴로 이 폴더폰이 아마 적용될 것으로 감안을 하면 삼성전자의 이 OLED, 이 선점 효과는 장난이 아닐 겁니다.
그리고 현재 그 폴더블 OLED 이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전량 공급을 하고 있는데, 옴디아에 따르면 갤럭시 Z 시리즈 이 공급이 이 본격화된 올 3분기죠. 3분기만 하더라도 삼성 디스플레이 이 폴더블 OLED가 무려 370만 개 출하를 했답니다. 하물며 시장 점유율 100%에 해당하는 수치로 보면 4분기만 하더라도 삼성 출하량이 450만 개까지 늘어날 전망인데 가히 폭발적이죠. 자, 여러분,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보조금과 관련한 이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이러한 삼성전자의 초격차를 솔직히 달갑게 보지 않는 기술력에서 안 되니까 뭐 미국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자, 보조금을 투여해서라도 각국의 그 기업들이 어느 정도 올라설 수 있을 만큼 지원을 해주는 게 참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도 국내에서 그 정도 지원을 향후 뭐 받는다면, 물론 남들 다 지원 받는데 삼성전자 혼자서 날뛸 수는 없습니다. 자, 삼성전자 역시 국내 대한민국 정부에서 어느 정도 지원이 들어온다면 이 초격차와 더불어서 향후 좀 더 삼성전자는 승승장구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하루 여러분 어떻게 또 판이 시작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하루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후에 다시 한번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